그래서 스포츠 경향 하경원 기자고요. 예, 데뷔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기 유정 양하고 이제 도연 양한테 아무래도 질문이 좀 몰릴 것 같긴 한데 일단 질문을 먼저 드릴게요. 그 두 분은 일단 두 번째 뭐 어떻게 보면 가수 데뷔일 수 있잖아요. 지금 그 아이오아이 멤버들이 이제 두 분하고 지금 이제 전소미 양하고 이제 소혜 양만 정식으로 뭐 공개 가수 활동을 아직 안 한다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무튼 다른 멤버에 비해서는 좀 텀이 있었어요. 아이오아이 활동 종료 이후에. 그래서 좀 다른 뭐 친구들이 다 좀 데뷔하고 활동하고 하는 것도 봤을 텐데 좀 그 좀 나름 상대적으로 좀 긴 시간을 좀 보내면서 좀 어떤 생각들이 들었는지 좀 궁금하고, 왜냐면 무대의 맛을 봤고 또 대중의 인기를 또 체험했기 때문에 연습생 생활을 다시 한다는 게 사실은 참 힘들다는 게 더 느껴졌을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아이오아이 이후에 지금까지 데뷔까지의 이 오면서 생각이 좀 어땠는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아이오아이, 아이오아이 때 데뷔할 때랑 또 지금 데뷔할 때랑 좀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떻게 좀 기분이 다른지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제가 네, 네 도연입니다.
도연 양부터 할까요? 예.
우선 네, 저희가 두 번째로 데뷔를 하는 건데요. 다른 아이오아이 멤버들보다는 순서적으로는 사실 좀 더 늦게 데뷔를 한, 했지만 저, 네, 그렇지만 저희가 이 데뷔 앨범을 되게 공, 어, 되게 고민도 많이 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고민도 많이 하고 되게 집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어, 무대에 서본 경험도 있고 다시 연습생으로 돌아가는 게 싫지 않냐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아이오아이 활동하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어서 빨리 좀 연습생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되게 컸었거든요. 되게 하면서도 부족한 점도 되게 많이 느꼈었고 그랬었기 때문에 어, 연습생으로 돌아가서 좀 더 제 실력을 좀 더 향상시키고 싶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네, 크게 걱정은 안 했었고요. 아무래도 집중을 되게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네.
네. 그러면 그 아이오아이에 데뷔할 때와 지금의 데뷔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그 질문도 주셨거든요.
어, 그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유정입니다. 어, 그때와 지금하고 데뷔 기분이 정말 느낌이 다른데, 그때는 아무래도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여러 명이 모여서 같이 데뷔를 하게 됐었고, 그리고 정말 한 번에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제 저희 멤버들하고 같이 또 새로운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처럼 많은 사랑을 다시 받기 위해서 이제 저희 모두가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차근차근 열심히 준비해서 네, 멋진 모습으로 또 사랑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그 다른 그 아이오아이 멤버들이 각자 이제 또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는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유정 양은?
아, 그 연습실에서 이제 막 티저도 뜨고 뮤직비디오도 나오고 앨범도 나오고 이러는데 그때마다 너무 기쁘고 아 진짜 뭐 청하 언니나 나영 언니나 결경 언니나 다들 너무 잘하는 언니들이라서 그걸 저도 막 기다렸어요. 뮤직비디오가 빨리 나오고 노래 나오고 어, 언니들 나온다 막 이렇게 해서 정말 응원하는 마음으로 연습실에서 막 모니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데뷔했으니까 좀 자랑 좀 한번 해요. 아직 단톡방 뭐 이런 건 없죠?
저희가 핸드폰이 아직 예, 지금 없어가지고 단톡방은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또 질문.